와, 이거는 십오 증 삼월의 페이지 블레이드네요. 요거 라즈쿠 육솥인데 마지막 소원 제로입니다. 삼솥, 사솥, 오솥, 육솥 다 쓰는데 보급은 cubing이 안되기 때문에 요거는 라즈쿠로 뚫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ladder 이십일 일차 아이템 잠깐 알려드릴게요. 탈라샤 세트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영혼 모너크 방패, 트랑장갑, 배틀부츠, 나겔링, 외성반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수완무기는 콜트암스, 영혼 모너크, 콜드 파괴참에 애니참, 기드참 쓰고 있고, 스몰참은 매찬, 레지, 피마나참이에요. 전부 다 레지, 매찬, 피마나 요런식으로. 용병 아이템은 에테스래셔 통찰, 치료뚜껑, 어스름, 비도오라 요렇게 사용하고 있고, 스킬 트리도 알려드릴게요. 화염 주문에서 온기 하나, 번개 주문에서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 하나씩, 냉기 주문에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얼음보즈 마스터, 눈보라 마스터, 냉기숙련 마스터, 얼음살 마스터, 나머지 얼음장렬 찍으시면 됩니다. 힘은 백오십육까지, 나머지는 활력, 얼음보즈 데미지는 칠백사, 그리고 눈보라는 사천백이 나옵니다. 매차는 삼백구십일이고 시전속도는 백오가 나오는데 오늘 한번 요렇게 파밍해 볼게요. 망송님 윈포 드신 거 화라마 맨땅 언제 키우실 건가요? 그거는 약간 예정에 좀 길어질걸요? 일단 바바리안부터 키울 거고, 그리고 어쌔신 키울 겁니다. 그리고 나서 화라마를 키울 것 같네요. 어, 에테스래셔인데? 어, 노솥이네? 요건 뚫어볼게요. 제가 알기로 에테스래셔 사솥 나오면 로른 정도 합니다. 따단. 사솥! 오, 나왔다! 와, 대박! 통찰까지 한번 바로 갈게요. 랄, 시르, 팔, 십칠. 아니, 장난쳐? 십이오라? 일단 여그뜸이 나오긴 했는데 어차피 나중에 헬룬으로 지우면 되죠. 다음에 십칠 메디까지 뛰어보도록 합시다. 와, 이거는 페케 마음링인데 옵션이 진짜 잘 나왔습니다. 마흡 으뜸에 마나 으뜸. 생명력은 사십까지 나오는데 생명력은 좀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올레지는 십일까지 나오는데 올레지 이 빠지고 독저항 사 빠졌습니다. 이거는 마흡하고 마나가 으뜸이라 엄청 비쌀 것 같네요. 망송님 왼쪽에 있는 스킬도 사용하나요? 어, 요거 씁니다. 얼음장렬 이거 냉기 면역 몹들 단일 몹들 잡을 때나 아니면 보스 잡을 때 쓰면 좋거든요. 오브랑 분리 섞어가지고 요렇게 세 개 쓰면서 보스 같은 거 잡습니다. 공포의 영역 백작은 어느 룬까지 나오나요? 그게 백작은 그 룬 테이블이 고정이에요. 공포의 영역이 나와도 로룬까지 나오고 나머지 몹들은 조드룬까지 다 나옵니다. 오, 공포의 열쇠. 헉, 거기다 이스트룬? 아니 뭐야, 못 봤어. 백작한테 이스트룬 나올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야, 오늘 또 먹었습니다. 이스트. 거기다 공포의 열쇠까지.
어? 유니크 목걸이다. 마라의 목걸이 제발. 하나 둘 셋. 마라. 아, 에틀리크 이게 나오다니. 이거는 일 스킬이 있어서 ladder 초반에는 잠깐 쓸 수 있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거대부적 나왔네. 자, 오늘의 첫 번째 파괴참. 냉기 으뜸. 아, 냉기 칠십삼. 내가 끼고 있는 거 칠십사네. 어, 그래도 일 올랐습니다. 야, 요거는 그래도 바뀌었네요. Spec up. 아메트 나왔다. 어, 요거 쓰는데? 이거 강철 그늘 나오면 써요. 짜잔. 이거 강철 그늘 아메트는 액트 삼 삥바바 용병 뚜껑인데 에테로 나오면 좋습니다. 요거 쓰거든요? 화염흡수하고 방상이 중요한데 아쉽게 이거는 화염흡수가 역으뜸이 나왔네요. 이것도 쓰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어제 매피 공역대 강철 그늘 아메트 나왔었는데 줍지도 않고 버렸다고요? 모르면 어쩔 수 없죠. 다음부터는 꼭 주우시기 바랍니다. 와, 올레지참. 야, 그래도 요거 하나 나왔네요. 이거는 이십 피 오올레까지 나오는데 아쉽게 생명력은 안 붙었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스몰참 득했네요. 요거 시세 있습니다. 오올레 스몰참. 이거 제가 잠깐 시세를 찾아봤는데 오올레 스몰참 시세가 오음 정도 한다고 합니다. 다섯 개당 베르에 거래가 되거든요. 시세 참고하세요. 내일은 아침에 방송 못해요. 어, 뱀파이어 벨트다. 오, 오, 방어력 으뜸. 이거 육십삼까지 나오거든요. 거기다가 라읍은 칠까지 나옵니다. 칠! 아, 진짜 오으뜸 나오지. 방어력 육십삼 으뜸에 라읍은 일이 빠졌네요. 이거 공격속도 있어서 사용합니다. 체력이 이천 정도 되면은 니을라탁한테 버티나요? 원래는 이제 피스링이라는 유니크링이 있어요. 그게 있으면 좋은데 저는 지금 피스링 못 먹었거든요. 외성반지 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화염흡수가 있어서 그 니을라탁 시체 폭발이 그 물리 데미지랑 화염 데미지랑 요거 하나 껴주시면 좋습니다. 어, 모너크 나왔다. 자, 방어력이 백사십팔까지 나오죠? 짠! 방어력 백사십. 요것도 한번 뚫어볼까요? 자, 갑니다. 탈, 엠, 루비, 따단, 사솥. 와, 이거 진짜 사솥 달 줄러. 갑니다. 탈, 줄, 오르트, 삼십, 오! 와, 뭐야. 삼십오 팩에 한방에 나왔습니다. 야, 대박. 오늘 아침에 에테스레처 통찰은 역으뜸 나왔었는데 모너크는 삼십오 팩에 나왔네요. 요거는 팔리거든요? 오음룬 정도인가? 어, 그 정도에 팔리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야, 원트에 나왔네요. 오, 거대부적 나왔다. 자, 갑니다. 오늘의 두 번째 파괴참. 나와라, 으뜸! 아, 냉기 파괴참은 좋았는데 팔십사짜리네요. 요거는 너무 높죠? 오, 증댐의 리카. 타경 조건 감소를 리카라고 하는데 이게 십오 리카에 삼십 화염 주월은 쓰거든요? 십오 리카에 십오 올레 주월이나? 근데 십오 리카에 사십 증댐 주월, 요거는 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우버디아가 나왔습니다. 저녁에 방송 키니까 우버가 있어서 좋네요. 자, 오늘의 애니참은 무엇이 나올지 빠르게 잡아볼게요. 이거 로우레즈 완드 있거든요? 로우레즈 완드 쓰면은 블리 오브로도 쉽게 잡습니다. 자, 과연 무엇이 나올지. 로우레즈 완드 요거예요. 저항 감소 완드 충전으로 사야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으뜸으로! 와, 십이, 십팔, 팔. 이거는 조금 쓰기 힘들 듯. 능력치랑 그 경험치 획득량이 좀 낮게 나왔네요. 로우레즈 완드는 액트투의 드루그난한테 구할 수 있는데 만약에 안 나오면은 요렇게 마을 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초기화 됩니다. 여기서 구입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기 나왔죠? 삼 레벨 저항감소 팔십이 회 충전으로 사야 되는데 요렇게 나옵니다. 이게 저항감소마다 레벨이 있는데 삼십 레벨은 일 레벨로 나오고 그 다음 칠십일 레벨 이상은 이 저항감소, 구십사 레벨 이상은 삼 저항감소로 나옵니다. 저항감소 레벨 올라가면 레지를 더 많이 깎거든요? 레벨에 맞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라딘아 한 판의 기회를 주겠다. 먹어보거라. 자이언트 스래셔네? 에테로! 와, 에테다. 야, 대박. 일레나? 오늘의 최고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에테자스는 라즈크 육 솥인데 에테 사 솥이 나와야 무공재료로 베르룬 정도 합니다. 자, 바로 갈게요. 랄, 엠, 최상급 자수정. 제발. 오늘 큐빙이 사 솥이 잘 나왔거든요? 하나, 둘, 셋. 제발! 와, 나왔다! 야! 이거를 팔라딘이 해냈네. 야, 이거는 베르룬 정도 합니다. 나중에 용병 무공 만들 때 쓰는 건데 팔라딘 역시 축회가 많네요. 이게 파밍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에테자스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안 나오거든요? 에테자쓰 사솥이 한 시즌 내내 하면은 한두 개 먹을까 말까인데 오늘 한 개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세요. 망송님 팔라딘 스킬 트리 잠깐만 보여주세요. 스킬 트리 아이템 잠깐 알려드릴까요? 이거 오크의 심장 쓰고 있고, 잠깐만요. 오크의 심장에 샤코 토파즈, 그리고 구교복, 그 다음에 자카룸 전령의 길디드 쉴드, 천사의 찬송가, 마라의 목걸이가 안 나와서 요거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트랑장갑, 골드랩 벨트, 세트 배틀부츠에 그 다음에 외성반지, 레이블링, 스왑은 나즈텔 포봉 쓰고 있고, 칼라 전투기술참 두 개, 비드참 하나, 애니참, 나머지는 레지 매찬이에요. 레지 매찬 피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용병은 데리고 다녀봤자 죽기 때문에 안 쓰고, 힘은 아이템 낄 만큼, 민첩은 요거 방패 쓴 다음에 칠십오 맞기, 나머지 활력이에요. 그 다음에 매찬은 백사십이, 시전 속도는 팔십육이에요. 팔십육. 수술을 쓸 거면 백이십오까지 맞추는 게 좋은데 저는 수수가 없으니까 요렇게 쓰고 있고, 스킬 트리는 전투기술에서 신성한 방패랑 천상의 주먹, 요거 신성한 빗줄기 세 개는 마스터, 공격 오라에서 광신 하나, 요거 찍어야 나중에 횃불합니다. 그리고 방어 오라에서 구원 하나 찍고 속죄 하나 찍은 다음에 나머지 인내 찍고 있습니다. 인내를 찍으면 방어력 올라가거든요. 요렇게 하고 있어요.
크리스탈 소드까지? 요거는 오손 나오면 콜트 재료죠. 오, 기드참까지? 뭐야. 일단 이건 이솥이고. 자, 오늘의 기드참 무엇이 나올지. 나와라. 매찬 사십? 매찬 삼십오. 좋은데요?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게 삼십사짜리인데 어, 요러면은 매찬이 일이 올랐네요. 야, 기드까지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버디아가 또 나왔는데 잡아볼게요. 제가 저번에 먹은 스톰래시 있죠? 그리고 고블린 발가락, 뱀파장 요렇게 있으면은 강타랑 광신 키고 그냥 때리면 됩니다. 뱀파장 있으면 강타 세팅했을 때 그냥 때리면 잡거든요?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야, 스톰래시 세다 세. 갑니다. 제발 으뜸으로! 아, 십이, 십칠, 구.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네요. 이거 우버디아 카생에서 나오면은 디아블로 안 나오거든요? 리방해주시면 됩니다. 증댐의 힘주얼이네? 요거 으뜸 나오면 쓰는데 사십 증댐에 힘이 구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증댐 십일에 힘이 일이 빠졌네요. 요것도 으뜸 나오면 씁니다. 이번에는 성민님 거 콜트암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M, 랄, 말. 과연 오늘의 콜트암스는 하나, 둘, 셋, 육! 와, 이거 실화냐? 와, 진짜. 오늘 내거 큐빙은 전부 성공했는데 콜트는 일 호도 나왔네요. 주님, 오늘도 한 명 갑니다. 미안합니다. 용병 레지를 칠십오까지만 맞추면 되나요? 넘으면 좋나요? 넘으면 깎였을 때를 대비해서 약간 넘겨놓는 게 좋긴 한데 뭐 그냥 칠십오만 맞춰도 됩니다. 근데 어차피 레벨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올라요. 어대참이네? 나와라 스킬! 아, 어림도 없지. 냉기저항 십일을 보니까 아까 일 호도가 생각이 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망송님, 제 첫 소집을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 아까 처음에 일 호도 나왔는데 괜찮나요? 뭐 괜찮으시면 들어오세요. 이번에는 짜아님 거 콜트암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M, 랄, 말. 과연 일 호도의 악몽이 시작될 것인지. 하나, 둘, 셋, 육! 와, 육육삼! <gasps> 대박! 역시 등가 교환의 법칙. 전투명령 으뜸 나오고 전투지시 으뜸 나왔습니다. 와, 전투의 함성 일이 빠진 게 너무 아깝네요. 이번에는 짜아님 거 구교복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오 올레 마오피해 감소 십삼짜리 오르뜸 구교복인데 이거 업그레이드하면은 방어력이 팔백에서 천삼십사까지 나옵니다. 방금 콜트암스 으뜸 가져가신 분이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호룬 램룬 최상급 다이아몬드. 따단. 솔직히 이것까지 나오면 사기다. 하나, 둘, 셋. 천! 아, 구백사십육. 그래도 쏘쏘하게 나왔네요. 망하진 않았습니다. 망송님, 용병 갑옷 연기보다 배신이 낫나요? 저는 용병 갑옷 배신 잘 안 써요. 연기 쓰다가 나중에 어스름 씁니다. 배신 쓰면은 그 배신 터지기 전에 죽을 때 많아서 저는 배신 안 씁니다. 무형 다이어뎀 임뷰 되나요? 그거 무형으로 임뷰하시면은 찰시퀘스트 무형으로 나옵니다. 웬만하면은 무형으로 하지 마세요. 아, 맞다. 여러분들 저 엠비티아이 검사 한번 해봤거든요. 심심해서. 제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새벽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편집하다가 엠비티아이 검사를 했습니다. 뭐가 나왔을 것 같나요? 망송의 엠비티아이를 맞춰보세요. 저 엠비티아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이엔티제이. 전략가는 모든 일에 계획을 세우며 상상력이 풍부한 성격의 유형입니다. 뭐 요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어. 제가 알고 있는 건 요거 T밖에 없고 앞에 거 첫 번째, 두 번째 거랑 뒤에 거 뭔지 모르겠습니다. I가 첫 번째로 나오면 아싸라고? 아니 무슨 그런, 너무 정확한데? 엠비티아이는 신인가? 섀도우 플레이트 유니크네? 요거 씁니다 여러분들. 요거 피케이 때 써요. 내구도 회복이 있기 때문에 에테로 나와야 돼요. 하나 둘 셋, 에테로! 아 너무 선명한데 이거? 이 친구 에테로 나오면 피케이 질딘 때 쓴다고 하는데 아쉽게 노에테로 나왔네요. 요거는 버립시다. 더스크 슈라우드의 미스릴 코일. 오 좋아요. 둘 다 쓰는 거죠? 요거는 이제 활력 사십에 데미지 감소가 십오까지 나오고, 야씨 데미지 감소 여그뜸. 그리고 이제 신교복 갑니다. 이거는 소서리스 랜덤 삼 스킬이 나오죠. 번개파장, 서리빨, 눈보라, 마법부여 요런게 나오면 좋은데 과연 하나 둘 셋 제발! 와 뇌우가 나온다고? 야 근데 으뜸 나왔네? 냉기, 번개, 화염기술, 으뜸에 뇌우 삼. 요거는 쓸까요? 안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으뜸 나왔으니까 가지고 있읍시다. 우버디아도 특별히 센 우버가 있나요? 근데 가끔 우버디아 센 애들 나오던데. 그 조덜링 파는 거 있죠? 조덜링이 팔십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로 랜덤하게 나오는데 조덜링 많이 먹으면 우버가 좀 세다고 합니다. 골문 파괴 정수 겁나게 안 나오네요. 그거 ladder 초반에만 그래요. 나중에 바알을 계속 잡다 보면 그때는 골문 파괴 정수가 잘 나오고 메피나 이런 정수가 잘 안 나옵니다. 오, 유니크 목걸이? 제발 대군주의 진노라도 나와라. 와, 마이모크 이런 쓸모없는 것. 오, 유니크 반지 제발. 사이스님 요르단의 반지 하나만 주세요. 하나 둘 셋 쪼단. 아, 나겔링. 아, 이거 나겔링 매찬이라도 높으면 내가 쓸텐데. 매찬 삼십까지 나오는데 매찬 여그뜸이네요. 아, 진짜. 오늘 망송님은 인간적입니다. 우리랑 비슷합니다. 그렇진 않지. 에테자쓰 사솥 요것만 팔아도 그 베르룬 정도 하기 때문에 그렇진 않아요. 그냥 룬을, 룬이 안 나오는 거지 아이템은 잘 먹었습니다. 에테자스가 나왔는데 구멍 뚫기가 무섭습니다. 어? 제가 뚫어드릴까요? 오늘 저 사솥 좀 잘 뚫리거든요. 저한테 오세요. 이번에는 토랭이님 거 에테자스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저를 믿으셨으니 제가 반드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랄룬, 엠룬 최상급 자수정 따단. 내 거 확인할 때보다 긴장되는데? 하나 둘 셋 제발! 와, 잘 봐요. 잘 나온다니까요? 오늘 소켓 다 사솥이에요. 소랭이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와, 에테자쓰 사솥 축하드립니다. 베르네요, 베르. 용병 무기 중에 급포라고 자스 중에 뭐가 좋나요? 그게 자스가 공속이 빨라서 자스를 많이 쓰거든요? 제가 공격속도 알려드릴게요. 맨캐쳐가 공격속도가 가장 빨라서 무공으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자스랑 스래셔 요거 두 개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레이트 포렉스, 마지막으로 가장 느린 크립틱 X랑 콜블즈, 요렇게 공격속도 순서입니다. 오늘 그래도 소서리스 경험치는 적당히 올렸다, 그쵸? 어? 트롤 벨트다. 와, 대박. 야, 요거 필요했었는데. 이거 트랑벨트인데 빙결 방지가 있어가지고 바바가 참룬 없으면 요거 쓰면 되거든요? 야, 요거는 나중에 바바리안 주도록 합시다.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나왔네요. 사신소서로 넘어가면 매찬 챙기기 힘든가요? 그쵸? 사신은 매찬 챙길 때가 많이 없어서 뭐 기드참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유니크 다이어뎀하고 구교복 요렇게 토파즈 박아서 씁니다. 사신할 때. 솔방 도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풀방 도실 분들은 락각주얼 박으세요. 가끔 일반 아이템의 룬워드를 순서를 맞춰도 안 만들어지던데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는 ladder 아이템을 스덴에서 만든 것 같은데? 그 ladder 전용 아이템이라고 모자이크랑 치료 뚜껑 이런 것들은 ladder에서만 제작이 가능하고 스덴은 제작 안됩니다. 오, unique jewel 나왔다. 자, 오늘 메피가 한 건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unique jewel 과연 무엇이 나올지. 락각으로 가자. 제발 메피야, 제발. 하나 둘 셋, 락각. 아, 독 사사. 이거는 으뜸 나오면 동네크가 쓰는데 사사짜리는 좀 쓰기 힘들 것 같네요. 아, 내 unique jewel 먹기 어려운데. 오딕보우 나왔네? 요거 오르뜸 나오면 엄청 비싸요. 요거 카생에서 좋거든요? 증댐이 이백오십까지 나오고 백오십 월에 악마 언데드 피해가 이백, 이백까지 나오는데 어, 사실 오르뜸 나오는 건 좀 어렵죠. 그래도 이거 혹시 화라마 맨땅 할 때 쓰면은 굉장히 좋으니까 화라마 맨땅 하실 분들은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네 시간 그리고 저녁에 네 시간 정도 해서 여덟 시간 넘게 했는데 그래도 오늘 에테자쓰 사솥 먹었습니다. 요거 하나로 좀 만족이네요. 나머지 아이템도 뭐 나쁘지 않게 나왔거든요. 요 정도면 잘 나왔고 경험치도 많이 올렸습니다. 아직까지 자베르는 못 먹었지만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